안녕하세요, 여러분. 내 이름은 데이비드 파커입니다. 그리고 나는 사진작가입니다. 오늘 나는 말해줄 거예요. Be going to 여러분에게 어, 아이오디오 사형식 간접 의문문 목적어로 쓰였으니까 순서가 의문사 주어 동사. How did I find 오면 틀리고 어떻게 내가 찾았는지 나의 꿈을, 그리고 두 번째 동사도 과거 실현했는지 그것을. 나는 희망합니다. 나의 이야기가 영감을 줄 수 있기를 여러분을. 내가 어렸을 때 나는 좋아했습니다. 별을. 어, 나는 또한 좋아했습니다. 사진 찍는 것을. 하지만 나는 어, 절대로 생각을 못했대. 이런 것들이 이어질 거라고, 이어질 수 있을 거라고, 직업으로 이어질 수 있을 거라고 전혀 생각을 못했다. 사실 나는 didn't have, 없었다. 가지고 있지 않았다. 꿈을 전혀 가지고 있지 않았다. 나는, 아, 내가 결정을 해야 했을 때 전공을 대학교에서 나는 선택했습니다. 엔지니어링을. Being이 주어네. 그러니까 되는 것은 엔지니어가 되는 것은 looked 오케이, 감각동사 이형식 괜찮아 보였습니다. 어, 대학교 후에 나는 직업을 얻었습니다. 엔지니어 회사에서. 그것은 stable 안정적인 직업이었습니다. 하지만 I didn't know 나 몰랐습니다. 요- 뭐뭐인지 아닌지 내가 정말로 그것을 좋아했는지 아닌지 몰랐다. 자, whether 이렇게 있고 여기 끝에 or not 있어도 돼. 안 써도 되고 안 써도 돼. 모든 것은 변했습니다. 내가 갔을 때, vacation 휴가를 갔을 때, 아이슬란드로 어떤 겨울에, 한 겨울에 그곳에서 나는 got a chance 기회를 얻었습니다. 볼 기회를 얻었습니다. Northern Lights. 자, 북쪽의 별, 이거 오로라 말하는 거야. 그, 별, 그 빛들은 amazing, 놀라웠습니다. 감정인데 비교 대상이 사물이니까 ing. 그리고 나는 찍었습니다. 많은 사진들을, 춤추는 빛들의 많은 사진들 하늘에서. For the first time 처음으로 어, 수년 만에 처음으로 나는 느낄 수 있었습니다. 내 심장이 뛰는 것을 빠르게. Feel 지각동사. 내가 돌아온 후에 나는 들어갔습니다. 사진 대회를 참가했다. 사진들 가지고. 근데 어떤 사진? 목적격 관계대명사 took 뒤에 목적 없고 그 아이슬란드에서 내가 찍었던 사진들 가지고 대회에 참가했습니다. 놀랍게도 나는 일 등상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주었습니다. 나한테 기회를, 생각할 기회. 형용사적용법. 내 인생에 대해 나는 깨달았습니다.
Realize, realize가 깨닫다, 실현하다, 알아보다 다 돼. 그래서 나는 깨달았습니다. 어, 사진 찍는 것이 어, 만드는 것을 나를 행복하게 만든다. 이거를 이제 알았다. 갑자기 나는 원했습니다. 되기를, 좋은 사진 작가가 되기를. 그래서 나는 시작했습니다. 배우는 것을 더 많이 사진에 대해서. After years, trial and error 하면 시행착오야. 몇 년의 시행착오 후에 나는 더 좋아졌습니다. 그리고 나는 시작했습니다. 하는 것을. 어떤 그 part-time work니까 아르바이트식으로 그 시간제 일로 어, 일을 하기를 시작했습니다. 사진 작가로서 이제 아르바이트처럼 시간제 풀타임이 아니라 파트타임으로 했다. 어, 그러던 어느 날 나는 만들었습니다. 대담한 결심을. 나는 그만두었습니다. 내 직업을. 그리고 결심했습니다. 사진 찍기로. For a living, for a living 하면 생계수단으로. 그 엔지니어링 회사에서 일을 했다 그랬었잖아요. 그거 그만두고 이제 저, 어, 아예 직업을 바꾼 거야. 생계수단으로. 나는 확신을 하지 못했습니다. If가 목적어로 쓰였어. sure는 형용사지만 특이하게 동사처럼 목적어를 취하는 형용사라서 목적어로 쓰인 거야. 뭐뭐인지 아닌지야. 나는 확신을 하지 못했습니다. 내가 성공을 할 수 있을지 없을지. 하지만 나는 결심했습니다. 시도해보기로. 나는 정말로 원했습니다. 하기를 무언가를 만드는 무언가, 목 주격 관계대명사네. 나를 행복하게 만드는 무언가를 하기를 원했습니다. 지금 나는 어, 전문적인 사진작가이고 그리고 나는 행복합니다. 자, 그래서 너는 원하니? 찾기를, 꿈을 찾기를 여러분은 원하나요? 그리고 그것을 실현하기를 원하나요? 여기에 조언이 있습니다. 여러분을 도와줄 조언, 형용사적용법. 첫 번째, 따라라. 여러분의 마음을 따라라. 마음 가는 대로 해라. 생각해봐라. 간접 의문문이 지금 두 개가 나란히 있어. 어, think about에 대한 목적어, 의문사, 주어 동사. 어, 뭐뭇에 대해 생각해보세요. 어, 너가 하, 어, 너가 무엇을 하기를 좋아하는지, 그리고 무엇이 너를 행복하게 만드는지에 대해 생각해봐라. In my case, 나의 경우에 그것은 어, 별들의 사진을 찍는 것이었습니다. 두 번째로 어, 일해라. 열심히 일해라. 열심히 노력하세요. 꿈을 추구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나는 사진작가가 <coughs> 되었습니다. 통해서, 서로 통해서 열심히 일하는 것을 통해서.
<coughs> Hard work가 어, 열심히 일하는 것, 열심히 노력하는 것을 통해서 사진가가 되었다. 세 번째, be 뭐뭐가 되라. Bold, 대담해지세요. 여러분은 필요합니다. 용기가 필요합니다. 여기서 to make는 부사적의 목적이라고 해석을 해도 되고 어, 형용사적 용법이라고 해, 해석을 해도 되고 상관없어. 여러분은 필요합니다. 용기가 필요합니다. 결정을 하기 위해서, 여러분의 인생을 바꿔줄 결정을 하기 위해서 또는 결정을 만들 용기가 필요하다. 다 상관없어. 주격관계 대명사. 어, 나는 두려웠습니다. 하지만 나는 사진을 찍었습니다. 나는 진정으로 희망합니다. 여러분이 찾을 수 있기를, 꿈을. 그리고 it이 두 개가 나라는 게 말하는 게 dream이잖아. 어, 여러분이 나는 희망합니다. 여러분이 꿈을 찾기 찾을 수 있기를, 그것을 추구하기를, 그리고 살기를, it 그것을 그것을 갖고 살기를, 꿈을 추구하고 살기를 바란다.